자, 원신 캐릭터 일화 저 멀리 어둠 속의 등불이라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해마다 돌아오는 명절 때가 되면 여러 지역에서 온갖 사람들이 몰려든다. 그들은 지난날의 기쁨과 슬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올해에는 모든 것이 잘 풀리기를 함께 기원한다. 불꽃은 언제나 사그라들지만 웃음소리가 만들어낸 온기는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할 것이다. 오, 굉장히 명절 느낌 나는 영상일 것 같은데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아, 죄송해요. 일이 늦어져서요. 시식을 시작했나요?
오,
<laughs> 딱 맞게 왔구나. 자, 갓 나왔으니 먹어보거라.
맛있겠다.
이 녀석, 급하게 먹느라 데었나 보구나.
귀여워.
괜찮으냐? 물 좀 줄까?
아, 아니에요. 그냥 어째선지 좀 매워서요.
매워서? 아,
아, 추위를 쫓는 효과를 높이려 이 몸이 절은 고추를 넣은 소를 개발했거든.
오,
물론 절은 고추가 매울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신학에게 오장산에 가서 매운맛을 중화할 청심을 따오라 했지.
식기 전에 어서 먹어. <laughs> 어느 게 내가 한 거고 어느 게 신기로 한 거게.
와,
어,
이건 좀 다르네.
진수성찬이잖아.
그건...
잠깐만, 그거 맛도 좀 다르지 않아?
달라? 그러게.
<laughs>
유달리 맛있어.
오.
이 몸의 비법 요리이니 <laughs> 당연하지. 이걸론 양이 모자라겠구나. 몇 접시 더 만들어 오마.
<laughs> 아, 귀여워, 고양이. 아. 이렇게 해서 원신 캐릭터 일화 저 멀리 어둠 속의 등불을 봤습니다. 아, 굉장히 명절 느낌 나는 영상이었어요. 근데 저는 좀 의외였던 게 한운이 은근 감우한테도 그렇고 부드럽다고 해야 할까요? 내가 생각했던 그 한운은 좀 뭔가 차가운 느낌의 한운이었거든요. 근데 감우한테 하는 거 보면은 굉장히 따스한 스승님이네. 오, 다시 봤습니다. 그리고 요리 솜씨도 좀 있는 것 같고요, 한운이. 오. 그리고 오랜만에 감우랑 신학 봐서 너무 좋았네요. 또 해등절 하면은 또 리얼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번 해등절 때는 신학은 거의 못 본 것 같은데? 감우는 잠깐 보고 그래서 살짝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 이렇게 캐릭터 일화로 오랜만에 감우랑 또 신학을 봤네요. 아주 좋은 영상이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